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재료와 차트로 보는 향후 주가 흐름 분석. 오늘은 4월 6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코스피 지수는 0.2% 상승 마감을 하였고, 그에 반해서 코스닥은 0.12% 하락 마감을 했어요. 어제랑 또 비슷한 흐름이죠. 어제, 오늘 다 비슷하게 코스피 쪽으로 약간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쏠리는 부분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겠지만 좀 쏠리는 부분이 나오고, 그에 반해서 코스닥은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온 시장이에요. 기존에 들어왔던 물량이 사실 다 나갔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냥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넣고 빼고 넣고 빼고를 하면서 또 횡보하는, 실제적으로 여기서 요만큼 횡보를 했으면 이 횡보했던 자리만큼 한번 좀 올라와 주길 바랬는데 좀 애매하게 움직이는, 횡보해주고 살포시 올려놓고 옆으로 지금 또 횡보하는 자리거든요. 그럼 올라온 만큼 하루 이틀, 그러니까 오늘까지 하고 내일 정도까지만 횡보를 해준다면 한 번 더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해보는 그림이고요. 어찌됐든 이 974포인트 넘어서지 못했다. 즉 이 중간값을 못 넘겼어요. 중간값을 넘기는지만 체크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수 특별할 거 없고, 그럼 이 중간값을 또 못 넘고 밀린다면 963포인트 정도, 960포인트 정도를 이탈하냐 안하냐 체크. 이탈한다면 950까지, 넘긴다면 이 985포인트 정도까지 또 확인하러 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에 반해서 코스피는 말씀드렸듯이 3120포인트 유지하면 3145포인트 확인하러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그 자리 확인하고 윗꼬리를 단 부분이에요. 어찌됐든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땐 이 짧은 박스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좀 크게 본다면 여기까지 잡는 거고요. 거기에 또 중간을 잡는다면 이 3215포인트 정도가 또 중간이 나오겠죠. 요렇게 6개의 마디를 가지고 지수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할 게 없는 시장입니다. 요렇게 크게 박스고, 거기에 또 중간을 대략적으로 그어보면 요런 자리가 나오고요. 그죠? 거기에 또 중간에 중간이 나오는 거고, 여기에 또 중간에 중간을 그어보면 3145포인트 정도가 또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냥 보시고 지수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할 게 당장은 없다. 뭐 중국 시장이 또 열려봐야 확실하게 방향을 잡을 것 같아요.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시장이라 우리나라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업종 차트로 들어와서 최근 들어서 계속 추천주를 드리는 입장이었죠. 뭐라도 계속 수익을 좀 어려운 장이고 애매한 장이고 가는 놈만 가는 장, 뭐 두나무, 창투사 관련주들만 주구장창 가는 장이라 오늘은 또 우선주 위주로 좀 많이 움직였죠. 그만큼 시장이 애매한 시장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 우선주들이 좀 움직이고 나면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추천했던 이 휴마시스 오늘 상한가가 나왔다라는 거 아무튼 축하할 일이에요. 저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관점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도 글쎄요, 뭔가 이슈가 좀 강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뭐 한국 자가진단 키트에 뭐 좀 뭐라 그럴까요? 국가에서 지원을 좀 많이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얘 말고 다른 애들은 안 움직였어요. 그렇게. 그럼 이 재료가 그렇게 강하진 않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렇다 보니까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 내일은 정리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모양을 좀 지켜봐야 될 수 있는 자리예요. 어디서 지지가 나올 거냐, 그런 지지의 흐름을 좀 봐야 되는 거고, 많이 10,000원 위에서 좀 지지를 하면 좋은 그림이긴 한데 그건 좀 힘들겠죠? 그럼 9,500원 정도라도 뭐 내일 갭이 어느 정도 뜰지는 모르겠지만 혹여나 내일 갭이 안 뜬다면 뭐다? 일단 무조건 정리해야 되는 관점이다. 많이 밀리면 9,000원까지는 열어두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기는 해요. 요런 자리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얘는 11,500원에서 이 12,000원대는 한 번 더 확인하러 올라올 수 있는 차트의 모양은 맞아요. 대신 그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지지해야 될 자리를 꼭 지켜줘야 된다. 그렇다면 내일 시가가 어디에서 뜰 거냐가 중요한 거고요. 그 시가가 뜨고 나서 고점을 11,000원을 넘어서는 그림을 나타내줄 거냐. 나타내준다면 빠르게 갈 거라는 기준인 거고, 그게 아니라면 맞고 다시 10,000원대 초반 혹은 9,500원 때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또 체크를 해야 될 그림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추천주를 많이 드리더라도 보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신 것 같아요. 확실히 직장인 분들이 많아서 평일날은 이렇게 유튜브 검색하시는 게 힘든가 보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냥 앞으로는 뭐 추천주라기보다는 한 개의 섹터 테마, 하나의 테마에 대한 섹터를 그냥 전체적으로 확인해보는 부분으로 좀 이 컨텐츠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걸 좀 꾸며볼까 생각 중이고요. 오늘은 이 러시아 백신, 이 스푸트니크 V 관련된 종목들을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이 뭐 모더나, 화이자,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얘기가 좀 나오고 나서 솔직히 백신 관련된 애들이 그렇게 강하지를 못했어요. 뭐 바닥 대비해서 솔직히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개인이 좀 손대고 뭐 했을 때는 이미 어느 정도 고점에 올라와 있는 상태였던 종목들이 좀 많다라는 거고, 그런 종목들을 하나하나 거치고 거쳐서 마지막으로 러시아 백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 또 이 러시아 백신은 한국에서 생산을 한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더 파급력을 움직이긴 했는데, 확실하게 이제 어디 어디 업체까지 정해지고 나서, 그리고 이 백신을 맞고 또 어디에요? 백신을 맞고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뭐 코로나로 확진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좀 많이 좀 빠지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기존에 뭐 대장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트론부터 보면 주가의 흐름을 쭉 놓고 보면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강하게 뽑아내고, 그죠? 강하게 뽑아내고 주가를 하락 A, B, C8을 내주고 나서 주가를 한 차례 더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누르면서 실제적으로 수급이 들어왔던 요 자리, 많이 밀리더라도 이 밑꼬리 자리, 요 자리를 이탈함으로써 얘는 추세가 꺾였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제가 이 차트쟁이로서 하나의 팁 정도를 드리면요, 요렇게 처음에 상승할 때 상한가 혹은 점상으로 날아가는 종목들은 항상 끝이 안 좋아요.
대부분 제약바이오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이 많은데 항상 끝이 안 좋아요. 왜? 이 실적, 현실적으로 눈에 나타나는 게 별로 없는 부분이 좀 많고, 좀 잡주 성향이 있는 애들이 이런 그림 많이 나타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100% 다 안 좋은 거는 아니지만 요런 그림이 나타나고 나서 주가가 한 차례 누르고 나면 뭐다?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나오는 부분이지만 그 기술적 반등에서 무조건 빠져나와야 되는 부분이 많다. 왜? 대부분 요런 상상상상 가는 거나 점상 가는 거는 이 갭자리를 다 메꾸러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메꾸러 내려오는 부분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렇게라도 갭자리가 남잖아요. 그죠? 여기에 대한 갭자리는 이제 다 메꿨고, 그죠? 아무튼 그런 그림인데 오늘 좀 하락이 좀 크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밑에서 치고 올라오던 이평이 이제 꺾어서 누르는 자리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올라가면서 이격이 많이 벌어졌던 자리를 일단 캔들은 먼저 감쌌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여기서 버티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얘 캔들이 꺾어서 돌리면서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차트의 모양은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요 자리죠. 많이 밀리더라도 500원, 이 500원을 이탈하지 않는 그림이 나오면서 여기 700원 위로 올라갈 확률은 드물어요. 당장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 700원 위로 올라갈 확률은 드물다. 그러면 요 안에서 박스권을 유지하는 그림이 좀 나타나주던지, 그게 아니라면 정말 강한 이슈를 동반하면서 뚫고 올라와야 돼요. 어디로? 700원 위로. 그래야만이 이 꺾였던 이평을 빠르게 잡아돌릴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또 다시 한번 차트가 정배열로 돌아설 수 있으니까 그 다음 또 한 번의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거고, 말 그대로 이 박스권을 유지하는 그림이 나타나는 모양새가 보여지려면 여기 600원이죠. 600원 위로 캔들을 빠르게 올려놓는 타이밍은 분명히 만들어줘야 된다. 즉 무슨 말이냐? 크게 볼 때가 여기가 이렇게 박스권의 모양을 만든다면 여기에 중간값을 딱 그어보는 자리가 거진 600원이에요. 그쵸? 그러면 실제적으로 캔들이 밑에서 움직이는 시간보다 위에서 움직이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뭐다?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밑에서 어정떼기로 계속 여기서 버틴다. 그러면 뭐? 밑으로 한 번 더 밀 확률이 높다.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으로 봐야 돼요. 분봉상에 보더라도 추세가 다 꺾였어요. 30분봉, 우리가 잘 안 보는 60분봉마저도 추세가 꺾어서 이평이 역배열을 지금 만들고 있죠. 그죠? 그렇다면 지금의 자리에서 빠르게 일단은 600원 위로 올려다 놓는 그림이라도 나타나줘야 버티는 흐름이 나오면서 위에 있는 이평이 꺾어서 내려올 때 여기서 캔들이 버틴다면 얘가 밑으로 깔면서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엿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다? 한 번 더 하락한다라는 기준으로 봐야 돼요. 얘는 지금 자리에서 잘해야 박스권, 아니면 하락한다. 이해되시죠? 그런 하락을 버틸 수 있는 자리가 500원이다. 결국에는 500원을 이탈하면 결국에는 400원 초반 부근까지는 한 번 더 밀려야 된다라고 보셔야 될 수 있는 그림이에요. 440원 밑으로 440원에서 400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밀려야만이 뭐다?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을 한번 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거기서 기술적 반등이 또 강하게 안 나오면 뭐 한다? 주저앉아 버린다라는 거죠. 이게 결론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이 500원짜리를 지지하지 못하면 400원 초반까지 한번 밀릴 수 있고, 그 400원 자리에서 500원 다시 한번 450원 위로 올라타는 그림이 안 나타나면 결국에는 340원 부근까지도 한번 밀릴 수 있다라는 관점이에요. 그런 기준으로 일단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재료가 나타날 부분이 좀 필요하다. 이슈가 있어야 수급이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으로 보셔야 되고요. EID는 마찬가지인 그림인데 얘는 이미 추세를 다 꺾어놨죠. 기존부터 제가 이 러시아 백신 이야기할 때 주가가 쭉 밀리고 나서 기술적으로 올라올 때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그나마 이트론, 이수앱지스, 바이넥스는 보더라도 EID는 제가 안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런 이유예요. 이게 이참에 얘는 해먹고 나가는 차트예요. 이게 단기적으로 이 수급을 이용해서 한바탕 해먹고 좀 물량을 빼고 나가는 그림인 거고, 일단 오늘 밑꼬리를 살포시라도 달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얘는 300원, 280원까지 굳이 다시 내려갈 필요 없고요. 300원을 깨면 저는 손절을 하는 게 안정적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그림이에요. 얘는 300원을 이탈하는지를 체크, 위로는 못해도 이 325원, 그러니까 330원 위로 올라타서 버티는 그림이 나오는지를 좀 봐야 돼요. 330원 위로 올라와서 버티기라도 한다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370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뭐한다? 상승을 낼 수는 있다. 대신 그 상승을 냈을 때 370원 위로 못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고 나면 잘해야 뭐한다? 옆으로 횡보하는 300원을 기준 잡고 330원에서 370원 기준 잡고 횡보하는 그림이 나타나줘야 그나마 다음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뭐다? 주가는 한 번 더 눌릴 확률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림이에요. 얘는 한 230원 부근까지도 한 차례 누를 수 있는 그림이다 라고 판단을 하시고 접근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이화전기, 뭐 세계 동전주 중에 그래도 이화전기는 그나마 추세는 조금 나은데 그래도 뭐 형편없는 건 마찬가지인 거고요. 얘는 200원 이탈하면 안 되는 관점인 거고, 200원을 이탈하면 안 되는 관점인 거고, 이 200원을 이탈하지 않았을 때 단기적으로 250원 부근까지는 한 차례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은 나타난다. 기술적인 반등이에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은 나타난다라는 거고, 요렇게 잡고 요 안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고, 200원을 깨고 내려앉는다면 뭐 한다? 얘는 또 다시 못해도 180원에서 150원을 확인하러 내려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다시 요 자리를 확인하러 내려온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200원 유지. 200원 유지한다면 250원 부근까지는 기술적 반등. 이 250원을 넘어서는 그림이 나타나서 250원 위에서 지지를 해야만이 다시 300원 부근까지 확인할 수 있는 관점이 나타날 수 있는 모양이다 라고 보셔야 돼요. 얘도 뭐 추세가 꺾이고 있는 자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트론이나 이화전, 이아이디보단 조금 더 낫거든요. 흐름은 조금 더 나은 모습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도찐개찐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얘는 수급이 차라리 좀 낫다. 좀 낫다. 그럼 어떻게 보면 이 동전주 중에는 이트론, 이화전기는 그나마 좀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그에 반해서 이아이디는 조금 형편이 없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대장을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 이수앱지스, 얘도 뭐 오늘 같이 밀린 그림인데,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봤을 때 월봉의 기준으로 보면 일단 지우고요. 기존에 크게 이 밑에서 박스 쳐서 움직였던 이 종목이 어디? 이 위로 올라탔다라는 거죠. 그죠? 지금은 이 위에서 버티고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여기 있는 박스권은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했다라는 관점인 거고, 지금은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요런 매물대에서만 유지가 나온다면, 이게 지금 오늘 딱 지켜줬죠? 11,500원. 이 자리에서 유지가 나온다면 한 번 더 14,000원대에서 15,000원대는 확인하러 올라올 확률은 높다. 대신 이제 그 자리에서 넘어선다면 이 윗자리로 확인하러 가는 거고, 못 넘어선다면 그때는 뭐다? 이제는 다시 한번 요 안에 대한 박스권을 유지할 확률이 높구나라고 판단하시면 될 수 있는 그림이에요. 많이 밀리더라도 10,500원입니다. 얘는 10,500원을 이탈을 한다면 단기적으로 뭐다? 손절을 생각을 해봐야 될 자리예요. 얘도 그런 관점에도 봐야 되는 거고요. 뭐 최근에 악재 좋지 않은 뉴스가 나오면서 수급이 좀 빠져 나갔다라기보다는 추세의 흐름을 좀 바꾸려고 하는 부분인 거고, 얘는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랑 다르게 아직은 뭐다? 정배열의 모양이라는 거죠. 그죠? 역배열로 바뀌진 않았어요. 이게 조금 더 강한 놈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모습인 거고요.
기존에 박스 쳤던 요 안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여기에서 중간값을 딱 그어보면 어디? 11,500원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그 중간값에서 일단 유지를 했으니까 다시 한번 12,600원대를 확인하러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고, 요 자리를 뚫어야 그 다음 다시 14,000원대까지 박스를 만들고 여기에 대한 중간값 13,500원, 14,500원 확인하러 간다라는 거고, 이 자리 11,500원을 이탈을 하면 다시 한번 10,500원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시면 되는 자리다. 대신 이 자리가 깨지면 뭐 무조건 종가상 깨지거나 다음날 깨지더라도 빠르게 회복 못하면 무조건 손절을 생각해 봐야 되는 종목이다. 정말 마지노선 손절 자리는 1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추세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인 거고요. 자, 그에 반해 바이넥스도 기존에 추천드렸을 때 밑꼬리 달고 어디? 이 위로 한번 올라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어찌됐든 그래갖고 꽤 극대화 수익을 했던 부분이었고, 다시 한 차례 주가를 누르면서 실제적으로 양봉으로 밑꼬리를 달고 강하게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뭐다? 이 저점 테스트를 한 번 더 확인하러 가는 부분이에요. 대신 요런 자리까지 확인을 다 할 거냐, 아니면 거래가 많이 안 터졌으니까 여기보다 거래량이 적게 터졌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자리 22,700원, 22,550원 살짝 이탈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요 자리를 지켜줄 확률이 아직까지는 나타나고 있다. 그렇다면 이번 주가 22,500원을 이탈하지 않는 그림이 나타난다면 다시 한번 27,000원에서 28,000원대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거기에 중간값이 25,500원 정도 나오겠네요. 25,400원 정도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 자리까지는 못해도 한번 확인하러 올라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요 자리 확인한다라는 거고, 요 자리를 뚫어야만이 다시 한번 28,000원대 확인하러 간다. 만약에 요 자리에서 맞고 25,400원을 못 넘기고 밀리는 그림이 나온다면 이 밑에서 횡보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고, 이 횡보가 길어지면 결국엔 뭐다? 한 차례 더 누르러 내려온다. 어디까지? 이 19,000원대까지는 한 번 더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관점이죠. 얘도 뭐 분봉상 나쁘지 않은 그림이다. 그쵸? 얘도 정배열이죠, 아직은. 그런 그림으로 바라볼 수 있다. 그러니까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일단 이수앱지스, 바이넥스가 어느 정도 움직임을 나타내줘야만이 동전주 삼형제들이 그나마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다라고 판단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그게 아닐 거라면 뭔가 정말 획기적인 이슈가 한번 터져야 돼요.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뭐 정말 이걸 맞고 백신, 말 그대로 코로나 항체가 생긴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더라. 아니면 마리엔트나 그 대통령이 알고 보니까 코로나가 아니었더라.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솔직히 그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동전주보다는 요런 애들은 한번 그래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